여러분들은 한국 사람 하면 대표적으로 어떤 것이 떠오르나요? 저는 제일 먼저 빨리빨리가 생각나는데요. 하루 중 가장 바쁜 시간에 음식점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계산대에 줄이 밀려 있으면 가게 주인이 대신 사인을 하기도 하죠. 심지어 한국의 국제전화번호도 팔이라고 하는데요. 얼마나 빠른 것을 선호하는 나라인지 번호만 봐도 알겠네요. 이렇듯 한국의 빠른 문화 덕분에 세계 최초로 탄생한 게 있는데요. 이건 커피와도 관련이 깊습니다. 커피는 원두 그 자체의 맛을 즐기는 방법과 다른 맛을 첨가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대체로 많은 사람들이 감미료가 첨가된 커피를 마시죠. 그래서 커피, 설탕, 프림 이 세 가지 조합이 유명합니다. 이 조합은 한국에서 처음 발명했다고 하는데요. 세계 최초로 세 가지 맛을 한 봉지에 담아 만든 막대형 커피 믹스에서 출발한 거죠. 맥심 커피 믹스는 한국을 빛낸 발명품 십 선의 오 위로 선정될 만큼 파급력이 큰 제품입니다. 일 위가 훈민정음이라는 걸 고려해보면 정말 엄청난 발명인 건데요. 많은 외국인들이 맥심 커피 믹스를 좋아하는 것 같죠. 네티즌들은 한국 믹스커피를 두고 휴대하기도 좋고 끓는 물만 있으면 언제든지 마실 수 있어. 결정적으로 값도 싸고 너무 맛있어. 라고 설명할 정도입니다. 이런 폭발적인 인기에도 한국 믹스커피는 해외 수출 판매가 불가한데요. 대체 그 이유가 뭘까요? 원인에는 미국의 글로벌 식품업체 크래프트사에 있습니다. 믹스커피를 만든 동서식품의 지분에도 관련이 있죠. 동서식품은 한국의 동서와 미국의 크래프트 푸즈가 서로 제휴해서 만든 합작회사입니다. 맥심 브랜드의 지분이 크래프트사에 있기 때문에 로열티를 주고 사용하게 된 건데요. 국내 점유율 팔십 퍼센트가 넘어도 해외 업체와의 계약으로 인해 일방적인 수출이 불가한 거죠. 그런 이유로 해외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은 직접 한인마트까지 가야 구입할 수 있게 됐는데요. 이건 꽤나 불편한 소식이죠. 해외 네티즌들도 수출금지 조항을 취소해달라며 강한 반발을 보였습니다. 한 누리꾼은 다같이 크래프트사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수출금지를 풀어달라고 요청해보는 건 어떨까? 집 앞 마트에서도 이 커피를 살 수 있다면 난 정말 기꺼이 그렇게 할 수 있어. 라는 댓글을 달 정도였죠. 원두 원산지인 남미에서도 한국 커피 믹스의 인기가 치솟고 있다는데요. 이렇게 유명세를 떨치게 된 이유에는 맛에 있습니다. 다른 믹스커피보다 고급 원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유독 맛있다는 평을 받은 거죠. 모카골드 커피믹스에는 아라비카 원두 함유량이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래서 많은 외국인들이 커피믹스에서 원두 맛을 느꼈다고 한 거죠. 한편 외국 커뮤니티의 온라인 대형 쇼핑몰에 파는 맥심 커피믹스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는데요. 해외 최대 쇼핑몰 중 하나인 아마존에 한국산 커피믹스를 판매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글을 본 한 누리꾼은 한국 교환학생 친구가 커피믹스를 소개해줬는데 나는 처음 먹어본 순간 반해버렸어. 계속 그 맛이 생각났지.
그래서 이번에 백 개를 주문했는데 엄청 빨리 도착해서 행복해 라는 후기를 남겼죠. 전 세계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맥심 커피믹스. 왠지 외국 사람들은 진하게 내려먹는 커피를 즐길 줄 알았는데 굉장히 의외죠. 간편하면서 맛있기까지 한 매력이 외국인들에게 통한 것 같네요. 다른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예전에 한국에서 삼 주간 지낸 적이 있는데 그 집에 이게 있었어. 처음엔 친구한테 인스턴트 커피를 마신다고? 라고 말했지. 근데 다음 날에는 커피가 마시고 싶어서 주변 카페를 찾아보는데 전혀 없더라고. 결국 이걸 마셨어. 한 봉지에 커피, 크림, 설탕이 다 들어있는데 조합이 완벽하더라. 이젠 큰 컵에 마시는 게 좋아서 한 번에 두 개씩 넣어서 먹고 있지. 이 커피 진짜 너무 최고야. 한 번에 편리하게 다 마실 수 있고 나한테 필요한 건 뜨거운 물뿐이야. 맛도 정말 부드럽고 적당히 달달해. 난 백 개씩 사서 쟁여놓고 있어. 한국 믹스커피는 항상 바쁜 사람들에게 딱인 커피 같아. 향도 좋고 맛도 부드러운 데다가 달콤하기까지 하잖아. 한국을 여행하면서 알게 된 건데 맥심이 최고인 것 같아. 근데 갓 내린 에스프레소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별로 추천하지 않아. 만약 편리하고 맛이 좋은 것을 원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최고의 커피일 거야. 전 세계 인스턴트 커피 중에 최고야. 몇 년 전부터 꾸준히 먹고 있는 커피인데 주로 한국에서 직접 구매해서 보내는 방법으로 사 마셨어. 근데 이제는 온라인에서도 구입할 수 있게 돼서 너무 편리해. 내 여동생과 제부는 한국에서 육 년 넘게 역무원으로 일했었는데 그때부터 커피믹스를 마시기 시작했어. 동생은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커피믹스를 보내주곤 했지. 커피믹스는 한국 친구 덕분에 알게 됐는데 자주 먹지는 못했어. 여기서 한국 슈퍼까지는 너무 멀었는데 온라인으로 구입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다. 내가 그동안 마셔본 커피 중에 이게 최고인 것 같아. 스타벅스에 쏟는 돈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작년에 구입했던 건데 맛이 너무 좋아서 놀랐어. 설탕 양도 딱 적절한 것 같아. 맥심 커피가 참 맛있다. 이 년 동안 항상 구매해서 먹고 있어. 한 번은 내 남동생에게 선물하려고 구매했고 한 번은 딸에게 보내주려고 구매했어. 다들 너무 좋아해. 앞으로도 계속 주문할 예정이야. 난 한국의 믹스커피 중 모카골드 커피가 최고라고 생각해. 다른 브랜드도 다 마셔봤는데 별로였거든. 여기 맥심 모카골드가 제일 맛있고 친구들이나 친척들도 다 좋아하는 맛이야. 예전에 와이프가 한국 여행을 갔을 때 기념품으로 믹스커피를 사온 적이 있었는데 그게 너무 맛있었어. 한동안 계속 생각났는데 못 먹었거든. 근데 이제 아마존에서 판다고 해서 바로 구매했어. 여기서 찾게 되다니 눈물이 난다. 계속 두고 마시려고 대용량으로 샀어.
예전에 서울에 살 때 종종 마시던 커피였는데 미국 돌아와서 보니까 이 커피가 굉장히 그리워지더라. 여행 갈 때도 챙기기 굉장히 편리해. 난 평소에 먹을 때 머그컵에 두 봉지씩 넣어서 마시고 있어. 한국 커피는 배송도 한국답게 엄청 빠르다. 만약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당장 구매하시고 커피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구매하지 마. 더 이상 말이 필요가 없다고. 인스턴트라서 먹기 너무 간편해. 그리고 가장 맛있다고 느꼈고 일할 때도 타먹기 좋고 여행 가서도 먹고 집에서도 자주 마셔. 집에선 주로 아이스로 만들어 먹곤 하지. 내가 보기엔 캔커피보다 훨씬 저렴하고 맛이 좋아. 한국에 있었을 때 자주 먹어봤는데 맛이 너무 좋아서 여기서도 즐겨 마시곤 해. 나는 한국 음식이 전 세계 음식 중에 최고인 것 같아. 난 커피 믹스를 너무 좋아해. 코리아타운이 너무 멀어서 직접 가기는 힘들지만 코리아타운에 가는 사람이 생기면 무조건 커피 믹스를 사다 달라고 부탁할 정도야. 가끔은 너무 달기도 한데 중독성이 강해서 매일 마시고 있어. 난 커피를 정말 뜨겁게 마시는 습관이 있는데 이 커피는 내가 원하는 만큼 뜨겁게 만들 수 있어서 좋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